방금 영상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안녕하세요, 총재님. 자동차로 유명한 기업인 테슬라에 이어 아이티 기업인 애플에서도 자율주행차 시장에 뛰어들겠다고 선언하는 등 자율주행차 개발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질문은 향후 몇 년 뒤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될 시에 문제점이 필히 나올 텐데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을지, 그리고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은 무엇인지 천재적인 두뇌를 가지신 허경영 총재님의 관점이 궁금하여 질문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야.
내가 저 웃는 모습이 굉장히 특이해. 저 웃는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야. 내가 에? 어, 아주 좀 특이하게 씩 웃는데 아주 특이하게 웃잖아. <laughs> 자율주행 시스템은 음, 자동차 자체가 백궁에서는 전부 자율주행 시스템이잖아. 그냥 뭐 날아다니는 차니까 어, 우리도 앞으로 있으면 지구도 이제 날아다니는 차 시대가 와. 어, 그러니까 수륙 땅과 하늘을 양 둘 다 다니면서 땅으로도 가고 하늘로도 가고 이런 차가 앞으로 나와. 어, 그러니까 소재 개발에서 혁신이 일어나서 가벼워. 가벼우면서 강도는 강해. 우리가 옛날에 쇠로 된 피스톤을 알루미늄과 구리의 합금으로 피스톤을 만들어 가지고 어마어마한 온도에도 엔진 피스톤이 열을 가벼우면서 빨리 왔다 갔다 하면서 열을 받질 않아. 그래서 알루미늄 엔진이 나온 지가 오래됐어. 그렇잖아. 응? 그러니까 엔진 성능은 좋은데 사람이 운전하다 보면 졸 수가 있으니까 자율주행차가 대세야 앞으로. 그래서 자율주행차가 나오면서 자동차에 의한 매연 문제는 끝나. 없어지게 돼 있어. 앞으로 매연 문제는 해결이 돼요. 그런데 자율주행차의 특징은 이 자율주행을 할 때 이 실제적으로 보시면 알지만은 이게 스스로 잘 짜야. 그러면은 이 자율주행이라는 이 자체는 자기 스스로 룰을 만들어가면서 간다는 거야. 자기 스스로 룰을 만들어가면서 가는 거야. 그러면 이 자율주행은 시스템이 이 시스템이 십중구조로 간다는 거예요. 십중구조. 즉 말하면은 요 놈이 고장나면 요 놈이 제어를 해. 기계가 고장나버렸는데 차가 그냥 가서 들이받아버리면 안 되잖아. 요 놈이 고장나면 요게 옆에서 그걸 또 감시해. 마치 뇌를 연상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코가 달리고 입이 달리고 이렇게 사람이 있잖아. 그럼 이게 뇌야. 그러면 여기가 전두엽이 있죠? 이게 전두엽이야. 전두엽인데 이 전두엽이 있으면은 이 전두엽 앞에 전전두엽을 뒀다고 그러지. 전두엽 앞에 전전두엽. 전이 하나 더 있어. 전전두엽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 하나만 가지고 뇌를 감시하면은 전전두엽도 고장이 날 수가 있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면 전전두엽 앞에다 또 전두엽을 하나 더 붙여. 전두엽을 전전두엽이 감시하고 전전두엽이 또 전전전두엽이 감시하는 거예요. 이것을 몇 개를 전자를 앞에다 두냐. 이게 자동차 가격에 차이가 있겠지. 그러니까 어떤 경우 이놈이 고장나면 요놈이 요 전두엽이 요걸 감시하다가 요게 요거 고장나버리네. <laughs> 그럼 말짱 황이잖아. 그럼 또 요놈이 또 요걸 감시해요. 그거 다시 작동해 가는 거야. 그러니까 차가 자동 주행이 고장났다. 그러면 그걸 감시하는 게 또 작동을 해가지고 자율주행을 해. 또 그놈이 또 고장났다. 또 대기하고 있어. 또 대기하고 있어. 요렇게까지 고장날 확률은 없는 거야. 여기까지 고장나면 자동차가 비상 사이렌이 울려. 모든 차가 피하라 이거야. 모든 차가 그 차를 주시해야 돼. 어머, 저 자율차 고장난 차다. 이걸 누구나 알아야 되니까. 요 전두엽에 요 정도까지 오면 비상 사이렌이 울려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운전하던 사람도 자다가 일어나서 어머 내 차가 잘못됐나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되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상이 없다는 거. 어떤 자율주행차도 사고를 낼 수가 없어. 음, 뭐 어떤 미사일이 날라오기 전에는. 그러니까 자율주행차 시대에는 그런 거는 걱정하지 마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 동물은 전두엽밖에 없어요. 이 동물은 전두엽이 하나야. 인간은 전두엽이 두 개야. 이거 뭐야? 안전장치를 뒀잖아. 자기 뇌를 자기가 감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이걸 뭐라고 그래?
반조, 반조 기능이라고 그래. 자기를 돌아본다 이 말이야. 어? 반성, 반조. 자기 뇌를 자기가 지켜보다가 어머 내가 미쳤나 봐. 왜 이렇게 운전을 해? 이렇게 반추, 반조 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반추 기능이 요거야. 요거 뇌고. 요 뇌 하나에 전두엽이 있는데 동물이야 이거는. 이거는 동물의 뇌란 말이야. 이 반추 기능이 있나 없나? 없어. 그럼 요거는 인간의 뇌야. 반추하라고 전전두엽이 있어. 요거는 요렇게 된 게 인간의 뇌야. 맞죠? 그러면 나는 이게 무한대로 있다는 거야. 나는 전이 무한대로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앞으로 자율주행차는 이것이 다섯 개 있습니까? 여섯 개 있습니까? 값이 달라. 그래 그래. 어, 뭐 돈이 없는 사람은 하나 더 있는 거 세 개짜리. 그 조금 위험성이 있지. 그래 안 그래? 근데 더 고급차는 세 개, 여섯 개 있습니다. 전이 여섯 개가 있습니다. 안전 세이프티가 안전장치, 안전장치가 그걸 감시하고 있고 요 안전장치가 또 요 세이프티를. 그러니까 S가 몇 개입니까? S, S safety. Safety가 안전하거든. 그러면 쓰리, 육 에스 딱 그러면 값이 비싸다. 육기통이다 말처럼. 육 에스, 어머 쓰리 에스 그러면 가격이 좀 중간대야. <laughs> 이해가죠? 아, 이렇게 자동차 값이 정해진단 말이야. 그럼 제일 돈이 많은 사람은 육 에스를 타겠지. 그렇잖아. 그러면 막 가다가 뭐 아무리 고장 나봐야 뭐 또 작동, 또 작동, 또 작동 <laughs> 감시하는 레벨이 착착 컴퓨터가 바뀌어가지고 그 회로를 차단해 운전을 해가는 거야. 좋아 안 좋아? 안전하죠? 음, 과학은 거기까지 오고 있어. 재밌죠? 에? 어.